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소품을 만들어 볼 건데요. 미니 바구니예요. 제가 바구니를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 선물용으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마카롱을 하나씩 넣어놨는데 마카롱이 너무 예뻐서 그런지 바구니도 덩달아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니 바구니로 마카롱 하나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귀가 좀 나온 아이는 자리가 조금 좁긴 한데 이렇게 꽉 차게 만들어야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딱 맞게 만들어 봤고요. 뭐 마카롱 사이즈는 다양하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딱 맞거나 그럴 것 같아요. 음, 미니 바구니고요. 이거는 저는 어, 크로셰라는 실이거든요. 크로셰라는 실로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한 볼로 두 개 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두 볼이 있으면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렵지 않게 어, 저는 육 밀리미터 사이즈 십 호 코바늘을 이용해서 만들었거든요. 오래 걸리지 않아서 예쁜 바구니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선물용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미니 바구니 간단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밀리미터 사이즈 십 호 코바늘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로 뜨거든요. 오른쪽으로 손가락 한번 감아서 왼쪽 손에 실 옮겨 잡아주고요. 가운데 바늘 넣어서 실 걸어서 끌어올려 주시고 여기서 사슬 한 개 잡고 있는 이 동그라미 안으로 짧은뜨기를 여덟 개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다 떠주고 나서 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 단으로 이어갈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단 여덟 개로 짧은뜨기를 떠준 거고요. 어, 두 번째 단 할 때는 여덟 개의 코를 열여섯 개로 두 배로 늘려줄 거예요. 어, 저는 그냥 하긴 하지만 헷갈리지 않으려면 여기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하나 해주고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코라는 표시를 해주고요. 다음부터 이제 코 여덟 개의 코, 여기가 첫 번째 코인데요. 짧은뜨기를 두 개씩 떠서 코를 늘려줄 거예요. 여기 바늘을 찔러주시고 꼬리실을 같이 이렇게 얹어서 안쪽으로 숨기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해줬죠. 그리고 방금 떴던 그 자리에 하나를 더 뜨는 거예요. 그 같은 자리에 다시 한번 바늘을 넣고 꼬리실도 얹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 코를 두 코로 늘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코를 늘려주면서 두 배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하나 더. 자, 지금 여기 가운데 좀 구멍이 보이잖아요. 꼬리실을 좀 더 잡아당겨서 이렇게 해줄 거고요. 계속 이어서 떠볼게요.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두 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떴으면 이 꼬리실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꼬리실을 잘라주고 이어서 계속 마지막 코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 코까지 짧은뜨기 두 개씩 떠볼게요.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 코라고 표시된 부분까지 두 개를 떠주면 두 번째 단에 코가 열여섯 개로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이 단수링 표시된 코를 다시 마지막 코에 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세 번째 단으로 이어갈 텐데요. 어, 또 여덟 개의 코를 늘려줘서 스물네 개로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 한 코 걸러서 코 늘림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하나만 떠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코 여기에 짧은뜨기를 두 개 뜰게요. 하나 하고 다시 한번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하나 더. 이번에는 하나만 떠주고요. 그 다음번 이번에는 두 개를 뜰게요. 하나, 둘. 이번에는 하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쭉 떠주시면 마지막 코까지 떴을 때 스물네 개의 코로 코가 늘어날 거예요. 맨 마지막 코 여기에 코늘림 하나, 둘. 자, 이렇게 세 번째 단까지 떠주면 총 스물네 개의 코로 코가 늘어났고요. 더 이상 어, 늘리지 않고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실을 좀 끊어서 마무리 해볼게요. 돗바늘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두 바늘로 이어준 상태에서 이 옆에 코 하나 지난 그 다음 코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마지막 코에 이렇게 빼줄 거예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이제 옆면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자, 여기 바닥 부분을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옆쪽으로 올라가 줄 거예요. 옆쪽으로 올라갈 때는 제가 지금 여기 빠져있는 실 있죠. 그 바로 위에 코에 뒤에 반 코만 걸러서 이렇게 반 코만 찔러 주시고요. 지금 실이 정도 나와 있어서 얘도 활용을 할 건데요. 얘를 한번 걸어서 살짝 빼주고 이 상태에서 바로 옆에 코로 넘어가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실이 이제 좀 끝났죠. 그러면 새로운 실로 그냥 이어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서 그 다음 코에 찔러서 이 두 개의 실을 한 번에 같이 잡아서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뜨면서 숨겨주시면 돼요. 다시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연결. 매듭을 지을 필요 없이 그냥 뒤쪽으로 같이 이어서 떠주시면 연결이 되거든요. 이렇게 쭉 떠주고요. 바닥면이 스물네 개의 코였잖아요. 그래서 스물네 개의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뒤에 반 코만 걸러서 한 바퀴를 둘러줄게요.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떠주면 지금 옆면으로 첫 번째 단을 떠준 거거든요. 자, 여기가 첫 번째 단이 끝났고요. 바로 떠줬던 이 옆에 여기부터 다시 시작이거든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스물네 개 코가 맞는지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거꾸로 세주셔서 스물네 개 코를 떠주고요. 그 다음부터는 좀 표시를 하는 게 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표시를 어 이렇게 처음에, 처음부터 하셨어도 어 표시를 해주셨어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단은 이렇게 반 코만이 아니라 전체를 다 걸어서 이렇게 또 짧은뜨기를 쭉 떠줄게요. 이렇게 스물네 개 코 해주면 또 그 다음 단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단 시작한 건데요. 네 번째 단까지 앞으로 세 단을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떠서 추가로 세 단. 그래서 옆면은 총 네 단이에요. 이렇게 쭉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옆에 네, 네 면을 다 올렸죠. 그러면 이제 끊어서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 자, 실 끊어서 돗바늘로 연결할게요. 네, 이렇게 간격 잘 맞춰주시고 안쪽에서 숨겨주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옆에 끈만 달아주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끝냈던 부분, 마무리 해줬던 부분 여기에 바늘 넣어주시고, 어, 사실 뭐 아무데나 상관은 없습니다. 실을 약간 여유롭게 잡아서 걸어서 빼주고요. 바로 옆에 코에 실 역시 얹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이렇게 떠줬어요. 이 상태로 사슬을 올려줄 건데요. 사슬 개수는 총 열여덟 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저는 이 정도를 잡았는데요. 좀 더 길게 짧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실은 약간 여유롭게 끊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돗바늘 연결해주고요. 여기 떠줬던 부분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번째 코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꼬인 부분 잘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반대쪽 뒤쪽에서 앞으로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리고 옆에 한 칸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네, 그리고 얘는 이제 뒤쪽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역시 안쪽으로 양쪽 다 실 정리해 주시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니 바구니 완성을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바구니도 너무 예쁜데 마카롱이 사실 좀 <laughs> 예뻐서 넣어놓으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카롱 미니 바구니로 이렇게 선물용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서는 예쁜 소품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몇 개 만드셔서 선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미니 바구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